우리는 동화 라이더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색다르게 너에게 동화 라이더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무엇보다 이 순간 행복하게 너에게 달려가, 너에게 달려가, 너에게 달려가, 너에게 달려가, 오늘도 달려가. 우리가 누구라고. 우리는 동화 라이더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동화반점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아쉽게도 이제 막을 내릴 시간인데요. 다들 아쉬우시죠? 네. 갈게요. 다들 아쉬우시죠? 네. 그럼 앵콜 무대로 딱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저희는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보겠습니다. 밴드 머피! 후후!
사람이 참 안 왔네요. 환호성 소리가 이거밖에 안 나요. 시작할 수가 없지. 우리 자존심이 상해서 말이야. 아, 제가 데뷔한 지가 좀 돼서 저희 머피가요. 네, 이 정도 박수로는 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 네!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 네! 제가 놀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도와줘야 될 게 하나 있어요. <clears throat> 우리 뭐 어떤 노래 할 거냐면 분명히 들어보셨을 거예요. Let's play with me. 좋아요. <laughs> 와, 와 해주시면 저희 더 힘, 힘, 힘이 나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마라톤을 뛰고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해볼게요. Let's play with me. 좋아요. 어, 뒤쪽에 뒤쪽에 남자, 남자분들이 단체로 오셨나봐요.
군대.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마지막 곡 Let's play with me 시작하겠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직 아직.
다시 괜찮아 괜찮아.
Two, one, two, three, four.
Let's play with me. Let's play with me. 힘내라는 말에 한숨이 나올 때, 불안해서 가던 걸음을 멈출 때, 이렇게 우리 함께 외쳐보는 거야. 고민 따위 상관도 하지 마. 그냥 여기 내 옆에 서서 소리쳐보자. Let's play with me. Let's play with me. 나랑 함께 달려줘. 조금 실패하면 일어나면 돼. 후렴하고 정말 소리는 나잖아. 불안해도 한 걸음 내딛는 게 멋진 거인걸. Let's play with me. Oh, oh, oh. Let's play with me. Oh, oh, oh. 나랑 함께 달려줘. 베이스, 베이스.
기타!
Let's play with me. Oh, oh, oh. Let's play with me. 어디 가는지 몰라도 괜찮아. 우리 멈추지 않고 있는 걸. 작은 옆에 내가 있어. 나랑 함께 달려줘. 너무 작아! 한 번 더! Let's play with me!